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론회사 사람들의 고과장입니다.
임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새로운 드론을 갖고 왔는데요. 바로 mavic3 Multispectral입니다.
Mavic3라고 이름이 붙어있는 만큼 기존에 있던 mavic3 Enterprise와 어떤 점이 다른지도 확인해 볼 것이고, 팬텀4 멀티스펙트럴과도 간단하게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일단 한번 열어볼까요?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의 M3E랑 똑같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네, 굉장히 똑같지만 차이점이 있어요. 꺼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기존의 mavic3 enterprise unboxing을 보셨던 분이시라면 기억하실 거예요. mavic3 멀티스펙트럴에는 머리가 하나가 더 달려 보입니다. 네, RTK 모듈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네, 굉장히 좋네요. 기존의 mavic3 enterprise 같은 경우는 이 RTK 모듈을 따로 구매를 했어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지금 기본에 있던 우리 mavic3 enterprise 제품입니다. RTK 모듈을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캡을 오픈하신 다음에 장착을 하셔서 나사를 같이 조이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mavic3 멀티스펙트럴은 이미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구매를 하실 필요가 없고요. 탈착이 가능하신 제품입니다.
만약에 제가 mavic3 Enterprise를 또 따로 갖고 있다면은 그 기계에 붙여서 쓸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저 mavic3 multispectral 모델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엔터프라이즈 제품이랑 모든 액세서리가 다 호환이 가능합니다.
매빅3 멀티스펙트럴은 조금 더 이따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 안에 내용물 한번 볼까요?
간단하게 좀 안내를 좀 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저희 DJI 조종기가 들어가겠고요. 이쪽으로는 우리 스로틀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매빅3 엔터프라이즈도 그렇지만 이렇게 나라별로 쓸 수 있는 충전기를 한 번에 다 넣어줬어요.
미국뿐만이 아니고 중국, 일본까지 쓸 수 있는 것들 다 있는데 한국 제품은 이 안쪽에 들어있습니다. 위쪽에 들어있는데 굉장히 조심하셔야 될 거 있습니다. 똑같이 생겼는데 사실 똑같은 제품은 아닙니다. 이 양쪽을 보시게 되면은 콘센트에 꽂는 부분이 굵기가 다릅니다. 얇은 거는 유럽용입니다. 요게 지금 한국용이기 때문에 요거 구분을 굉장히 잘 해주셔야 됩니다.
아, 그럼 혹시 이거 잘못해서 얇은 거 꽂으면 어떻게 되나요?
얇은 걸 꽂으시게 되면은 벽 콘센트에 피카츄가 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스파크가 파바박 튀는 거를 자주 보게 될 거고, 이는 곧 고장이 나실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확실하게 한국 콘센트 확인하고 쓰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배터리 충전 어댑터겠네요.
네, 최대 출력 100W가 지원하는 이 어댑터를 이용해서 충전이 가능하시고요. 사용하시는 케이블은 전원 코드를 뺀 하단 쪽에 들어 있습니다. 하나는 C2C 케이블로 들어있고 하나는 C2A 케이블로 들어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별도로 갖고 계신 케이블이 있으시다 하셔서 사용하시기보다는 고출력 충전기인 만큼 기본 제공되시는 충전기 케이블을 꼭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전 제품들하고 동일하게 프로펠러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 프로펠러도 A랑 B 이렇게 써 있잖아요. CW, CCW 잘 확인해서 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디테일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그냥 평범한 마개가 아니라 뭔가 들어갈 것처럼 생겼잖아요.
요게 지금 mavic3 엔터프라이즈의 RTK인데요. 딱 맞게 쏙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밑에는 아마 스피커겠죠.
네, 스피커 모듈일 거예요.
이런 디테일 아주 마음에 들고요.
여기 구성품들은 사실 mavic3 엔터프라이즈랑 똑같으니까 이건 옆으로 잠깐 치워놓고 멀티스펙트럴만의 차이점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기체를 보시면은 이렇게 카메라 커버가 처음에 씌워져 있죠. 근데 이거 무턱대고 이렇게 당기시다가는 <laughs> 어딘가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 하단에 보시면 이 부분을 살짝 눌러주면서 이렇게 뽑으면 똑 하고 빠지니까 이렇게 빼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겉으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닮아 보여요. 거의 다른 게 없어 보이는데 어떤 차이점이 좀 있을까요?
같은 매빅 제품인 만큼 쌍둥이처럼 많이 닮아 있는데요. 위쪽으로 RTK는 아까 설명드렸던 부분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카메라를 한번 보겠습니다. 카메라 같으신 경우는 식생지수를 확인하기 위해서 멀티스펙트럴 카메라가 좀 더 렌즈가 더 달려 있는 상황이고요. 상단을 보시게 되면 차례대로 근적외선, 적변, 적색, 녹색 순으로 카메라가 흉 달려 있는 게 보이게 되겠고요.
아, 그럼 이 점이 mavic3 엔터프라이즈랑 가장 다른 점이겠네요. 밑에 있는 RGB 카메라는 뭐 모양은 조금 다르지만 성능은 제가 똑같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둘 다 똑같이 four third CMOS가 들어가 있고, 그런데 이 윗부분이 방금 설명해 주신 것처럼 아예 다르게 생겼네요. 이 윗부분은 원래 줌이었죠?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 mavic3 멀티스펙트럴은 줌이 안 되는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사실 이 제품이 식생지수를 재기 위해서 필요한 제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줌 기능이 전혀 필요 없다는 거.
그렇죠. 그렇죠. 식생지수를 하는데 줌을 확대해서 애벌레를 보는 게 아니니까. 그 다음으로는 제품 우리 등을 한번 볼게요. 매빅3 엔터프라이즈는 위쪽에 이렇게 LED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mavic3 멀티스펙트럴은 절대 여기 손으로 만지시면 안 되는 일조계 센서가 들어 있습니다.
시간에 따라서 어떻게 일조량이 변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확인할 수 있는 센서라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식생지수 파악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부분이다 라고 저는 알고 있고요. 아, 그리고 이 기체를 calibration 할 때도 이 일조계를 만약에 손으로 가리고 calibration 하게 되면은 나중에 일조계를 제대로 사용할 수 없는 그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꼭 여기를 가리고 있지 않은지 확인하시고 calibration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mavic3 엔터프라이즈랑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이번에는 이 모델의 바로 이전 버전이죠. 팬텀 4 멀티스펙트럴. 아, 이것도 굉장히 많이 팔린 제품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 제품도 상단에 보시게 되면 RTK가 기본으로 내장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카메라 렌즈가 총 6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유효 화수가 이 제품은 개당 200만 화소입니다. 하지만 mavic3 멀티스펙트럴은 개당 500만 화소로 약 300만 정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세부적인 측정을 하실 때 화질 자체가 더 좋게, 즉 측량값이 더 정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 좋은 화질로 측량을 할 수 있게 되겠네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요거를 이용해서 식물이 건강한지 건강하지 않은지 확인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는 운용하고 있는 소프트웨어 중에서는 가장 많이 쓰시는 게 Pix4D Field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Mavic3 Multispectral에서 촬영한 사진을 통하여 Pix4D Field로 후처리를 하시게 되면 육안으로 쉽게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이 다중분광 카메라를 통해서 식물이 이렇게 정말 쌩쌩한지 시들어 가는지도 볼 수 있지만 벌레가 먹었는지 혹은 특정 부분에 잡초가 많은지까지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제가 알기로는 이 Pix4D Field의 기능 중 하나라고 들었는데 잡초의 위치를 자동으로 이렇게 잡아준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포토샵 같은 경우는 wand tool, 흔히 말하는 지팡이 도구 많이 쓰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우리가 배경만 선택해서 지우고 싶을 때 완드를 누르고 탁탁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기본 배경 같은 색깔 혹은 인접한 색깔은 싹 다 선택해 주게 됩니다. 똑같이 Pix4D Field에서도 포토샵에 있는 wand tool을 사용하듯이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가장 비슷한 인접한 색깔을 가진 식물 구역을 선택을 해주게 됩니다. 그 구역이 어떤 구역이냐에 따라서 농약을 추가로 살포하신다든가 그 외에 비료를 더 주신다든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편하게 영역을 선택하셔서 작업이 가능하십니다.
아, 그러면은 예전에는 직접 트랙터를 타고 돌아다닌다던가 걸어서 보시는 분들도 계셨겠죠? 그러니까 육안으로 이렇게 확인하지 않고도 드론 한번 날려서 어디에 약이 더 필요한지, 뭐 어디가 지금 병충해를 앓고 있는지 이런 거를 아주 쉽게 파악할 수 있다는 뭐 말씀이시네요.
예, 맞습니다. 국내에도 점점 대규모로 논과 밭이 넓어지고 있는 만큼 Mavic3 Multispectral이 좀 더 각광받고 있고 많이들 찾고 있는 제품이 되고 있습니다.
이 소프트웨어랑 같이 사용해야만 진정한 가치가 나오는 드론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멀티스펙트럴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지가 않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가까이에서 바로 구하실 수 있는 제품이 Pix4D Field입니다.
저희가 Pix4D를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는 만큼 사용 문의사항에 대해서 뭐 바로바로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이 mavic3 Multispectral을 선택하신 분들은 Pix4D Field도 사용해 보시는 걸 굉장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같이 mavic3 multispectral 언박싱 한번 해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항상 말씀드리는 대표 전화 1688 으로 연락 주시거나 또 다른 방법 뭐가 있죠?
5343. 네이버 톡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